입니다.
라틴계 사람들은 pavo asado라고 부르죠.
이걸로.
터키가 원래 남미가 원산지인 걸 생각하면 아메리카 대륙 사람들이 터키를 많이 먹는 이유를 납득할 만합니다.
자, 여기는 출렁출렁 야박한 주차장에서 생명공원까지.
터키 요리는 평상시에도 터키 샌드위치를 먹기는 하지만 당연히 Thanksgiving, 즉 추수감사절과 크리스마스 때 상징적인 요리이기도 합니다.
여기는 아직 진짜 꽃이 덜 폈네, 다.
미국인들은 터키 하면 Thanksgiving을 떠올릴 정도로 두 개의 관련성은 매우 깊지요.
와, 추워서 그런 것 같다. 바람 불어서. 아, 다른 데 다 졌는데, 뭐 날아가냐?
추수감사절은 날짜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요일로 지키는 미국 공식 명절입니다.
이게 보니까,
11월 넷째 주 목요일, 그러니까 대개 11월 22일쯤에서 28일쯤 사이에 지키게 되는데 이 추수감사절 당일은 미국 전체가 공휴일입니다.
와, 좋네. 딱 앉아 있습니다.
그렇지만 20여 개 주에서는 그 다음 날인 금요일도 공휴일로 정하고 있어서 4일 동안 long weekend를 즐길 수 있게 하고 있죠.
한번 볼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야, 아이고야, 아이고야, 아이고, 좋네.
이때는 관공서나 학교뿐만 아니라 심지어는 대중교통도 스케줄도 아주 뜸하게 바뀝니다.
아, 뒷정면도 찍어볼까?
다들 일을 하라는 분위기인 것이죠.
예. 아이고, 아이고.
이 추수감사절부터 크리스마스를 지나 설날까지 계속 축제가 이어집니다.
이거, 아까, 이쪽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 어때요? 오늘 또 차 마시러 오라는 사람이 있네. 차 마시러 가야겠다. 오늘 운동하고. 가는 길이 지루한데 이거라도 틀어드려야지.
많은 미국인들이 1년 내내 벌어서 이 기간 동안 돈을 다 쓴다는 말을 할 정도로 미국 전역이 들뜬 분위기입니다. 잘 알려진 대로 바로 추수감사절 다음 날이 블랙 프라이데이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모든 백화점과 상점들이 대대적인 세일을 시작하는 날이라 이날 아침 백화점 앞에는 밤을 새워서 개점을 기다리는 사람들이 때로는 수백 미터씩 줄지어 있고 때로는 개점할 때 사람들이 몰려들어 압사하는 사고가 나기도 하지요.
아, 예쁘다.
참고로 이날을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하는 것은 블랙이 단어 그대로 흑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서 대대적으로 돈을 버는 날이라는 뜻입니다.
서울떡을 예쁘던데.
가야 돼.
전통적으로 상인들이 적자는 빨간색으로, 흑자는 까만색으로 장부에 기록을 했기 때문이죠.
자,
추수감사절 역사를 보면 1621년 매사추세츠의 플리머스에 정착한 필그림들이 혹독한 겨울을 암파노악 인디언들 도움으로 간신히 살아남아서 첫 수확 감사제를 드렸는데 이때 90명의 인디언과 53명의 필그림이 참석했다는 당시 상세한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시골에
그런데 이건 아주 간단한 의식이었던 것 같고 본격적인 추수감사를 한 것은 1623년에 긴 가뭄 끝에 비가 내렸던 때에 해가를 겸해서 추수감사 행사를 한 것으로 그것을 시작점으로 보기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초기 추수감사절은 축제라기보다는 감사 예배의 형태였죠.
하지 마라. 하지 말아야 돼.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이 1789년에 National Thanksgiving을 선포했지만 실제 전국적인 공휴일로 선포되고 지키게 된 것은 1863년에 링컨 대통령이 내셔널 홀리데이로 선포를 하게 된 것이 계기였습니다.
짜잔. 분위기 깊은
요즘은 추수감사절이 종교적인 감사보다는 축제날이 됐는데 도시에서는 퍼레이드도 하고 미국인들이 여행을 가장 많이 하는 날이고 이때 전 국민이 열광하는 NFL의 풋볼 게임도 하고 사람들이 어디서나 북적이는 축제의 날이 됐습니다.
여기가 뭐냐? 짜자잔 돌아보면 배꽃이 됩니다. 여기 가야 되네. 여기야.
사람들은 추수감사절이 끝나면 바로 크리스마스 트리를 세우고 성탄 축제 분위기로 바뀌게 되죠.
배꽃, 더 멀리 가야 돼? 더 멀리 가서 배꽃,
그런데 세상 모든 일이 그렇듯이 밝은 면 뒤에는 늘 어두운 면이 함께 있습니다.
배꽃.
유럽에서 이주해온 미국인들에게는 추수감사절이 축제일 수 있겠지만 당시 미국 대륙에 살고 있던 아메리칸 인디언들에게는 미국의 유럽인들이 이주해온 것이 그렇게 축하할 만한 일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미국에서는 추수감사절 그 다음 날을 American Indian Heritage Day, 즉 아메리칸 인디언 유산의 날로 기념하고 있고 메릴랜드를 비롯한 몇 주에서는 공휴일로 정하고 있습니다.
좋다. 이제, 거울이다.
그런데 좀 더 진보적인 미국 인디언 단체들이 Thanksgiving 그 당일을 National Day of Mourning, 즉 국가 애도의 날로 정하고 필그림들이 도착했던 플리머스에서 매년 항의 행사를 하고 있기도 합니다.
거울이다. 아. 짜잔. 짜잔. 화장실이겠지, 밤에. 아, 냄새는 안 나네. 냄새는 안 나는데 밤에는 화장실 들어가네요.
이 단체들은 유럽인들이 박해를 피해 미국에 이민 와서 인디언들과 평화롭게 잘 살기 위해 정착한 것이 아니라 상업적인 목적으로 들어와서 평화롭게 살던 미국 원주민 사회를 짓밟고 수백만을 학살했을 뿐만 아니라 사회문화적으로도 성차별, 인종주의, 성적 편견, 감옥, 계급사회, 차별 같은 그런 나쁜 요소들을 들여왔고 지금도 그런 피해가 지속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아, 이편에 배꽃이 예쁜 데가 있어. 인위적이긴 하지만, 여기도 너무 예쁜 데가 있어요. 나는 이쪽으로 갈 거야. 자, 밟는 게 좋습니다.
참고로 National Day of Mourning, 국가 애도일이라고 하는 것은 중요한 인물이 죽었을 때 대통령이 선포하는 것입니다.
여기 조팝나무 맞네.
최근에는 2018년 12월에 조지 부시 대통령이 94세로 사망했을 때 트럼프 대통령이 선포를 한 적이 있고, 그 앞에는 포드 대통령, 레이건 대통령, 닉슨 대통령이 사망했을 때도 국가 애도일이 선포된 적이 있습니다. 닉슨 대통령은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대통령직에서 쫓겨난 사람이지만 막상 사망했을 때는 역시 국가적인 예의를 깍듯하게 차리는 걸 보면 역시 미국이 신사의 나라라는 것을 느끼게 해줍니다. 다시 추수감사절 얘기로 돌아가면 추수감사절의 대표적인 요리는 터키, stuffing, 감자, 채소, 크랜베리 소스, gravy, 그리고 펌킨 파이를 들 수 있습니다.
터키,
우리나라에서 추석이나 설날 차례 음식을 차릴 때 들어가는 비용을 열심히 조사하고 있듯이 미국에서도 추수감사절 비용을 열심히 조사합니다. 추수감사절에는 흩어졌던 가족들이 다들 모이기 때문에 대개 10인상 기준으로 조사를 하게 되는데, 추수감사절 터키를 주메뉴로 하는 상차림에 들어가는 준비 비용은 터키, 우유, 감자, 콩, 빵, 크랜베리, 펌킨, 또 bread stuffing, 또 파이 껍질, 모든 채소 세트 이런 것들을 포함해가지고 2018년 기준 약 6만원 정도 되고 맞춤 배달시에는 10만원 정도 되는 것으로 통계가 나와 있습니다.
뒤로 넘어가. 와, 꽃잔디 많다. 아, 이 안쪽 갔어야 되는데. 안쪽에 꽃잔디 많을 텐데. 오, 한바, 이게 꽃잔디. 아, 이래 많은데. 이쪽 왔었어야 되는데. 꽃잔디 완전 많네.
참고로 우리나라 2018년 추석 상차림 비용이 23만원에서 31만원으로 조사된 걸 보면 우리나라 상차림이 가계에 얼마나 부담이 되는 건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찍어볼까요? 이쁜 거 한번 찍어볼까요? 아,
추수감사절의 주 메뉴인 터키는 16파운드, 약 7kg짜리 한 마리가 약 25,000원 정도 되는데 11월이 되면 온 나라가 터키를 사 먹으니까 수요가 급증하는데도 신기하게도 실제 터키 값은 11월에 급락을 해서 연중 가격이 11월과 12월에 가장 낮습니다.
네. 그래서, 와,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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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되게 많아. 아, 와, 진짜, 완전 많아. 이렇게 돌릴까? 앞으로 돌려야지 더 잘 나오겠지?
아마 이때 수요를 대비해서 대대적으로 공급 물량이 늘어나기 때문이죠.
아, 좋네. 이거 찍었어요.
그런데 혹시 터키라는 나라와
아, 꽃잔디 예쁘네.
칠면조를 가리키는 터키가 혹시 관계가 있는지 생각해 보신 적이 있나요?
근데 꽃잔디가 빨리 지는 것 같던데.
실제로 둘은 관계가 있습니다.
예쁘긴 하다.
터키란 나라는 투르크족의 나라라는 뜻으로 투르크에 이야가 붙어서 만들어진 투르키아에서 온 것이죠.
칠면조는 원래 아메리카 대륙에서 살던 야생동물을 아즈텍 사람들이 가축으로 만들었던 것인데 스페인이 남미 쪽을 정복하면서 결국 스페인으로 소개가 되고 이것이 터키를 통해서 유럽 각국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유럽 나라들에서는 이 새를 터키새라고 생각해서 터키라고 부르게 된 것이죠. 중간에 아프리카산 guinea fowl이라고 부르는 뿔닭하고 얽힌 얘기도 있지만 어쨌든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 가금류 고기 제품 생산업체인 프랭크 퍼듀사의 광고 Should a tough man make a tender turkey? 힘센 사람이 부드러운 칠면조 고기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연한 칠면조를 만들려면 까다로운 사람이 필요할까요? 이 광고 카피를 가지고 영어 표현 몇 가지와 또 칠면조, 추수감사절과 관련된 몇 가지 문화적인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다음 시간에 또 뵙지요. 안녕히 계세요.
반명은 불 든 거 예쁜데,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영어 광고와 미국 문화를 함께 공부하는 이성아입니다.
라이트 형제 비행기 있다.
오늘 살펴볼 광고는 애완동물 사료업체의 대표적인 회사인 엘포가 내놓은 광고입니다.
이렇게 가볼까?
Doesn't your dog deserve Alpo? 당신에게는 엘포 사료를 먹을 자격이 있지 않나요? 이 광고를 가지고 영어 표현 몇 가지와 또 동물, 수의사 등과 관련된 몇 가지 문화적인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언어적으로 보면 이 광고는 사람들이 개를 아끼는 마음에서 자기 개들에게 좋은 것을 먹이고 싶어하는 마음을 겨냥한 슬로건입니다.
바로 생명공원. 저 앞에 가서 생명공원인데.
이렇게 Doesn't your dog deserve X? Don't you deserve X? Doesn't she deserve X? 이런 표현들은 광고 문구로 자주 등장합니다. 아마도 전에 살펴본 적이 있는 제이거 스포츠웨어 광고를 기억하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거기서도 Only the brave deserve the fair and the fair deserve Jaeger.
여기가
용감한 사람만이 미인을 차지할 자격이 있고 미인은 제이거를 입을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카피를 본 적이 있죠. 여기 광고처럼 Doesn't your dog deserve Alpo? 이런 식으로 말하면 우리말로는 당신의 개도 뭐뭐 할 자격이 있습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Don't you deserve X? Doesn't she deserve X? 이런 문장이 나오고 나면 대개 이런 문구에는 Treat yourself to X, treat her to X 이런 표현이 뒤따라 나오게 됩니다.
물이 빠졌네.
너도 즐길 자격이 있으니까 X를 즐겨봐.
물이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그녀도 즐길 자격이 있으니 X로 즐겁게 해주세요. 이런 광고가 되는 것이죠.
사실 오늘 광고처럼 이 deserve라는 단어를 쓰게 되면 자격을 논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매우 자극적이고 공격적인 광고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런 광고는 구매자에게 브랜드를 선택할 때 죄책감을 느끼게 하기 때문이죠. 대개 이런 광고를 하는 브랜드들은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값이 좀 비싼 편인데 그렇게 되면 돈을 절약하려고 다른 브랜드를 고르려고 하다가 죄책감에 이 브랜드를 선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광고 전략을 guilt appeal, 죄의식 소구 또는 죄책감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도 이거 비슷한 광고가 있었습니다. 신생아 분유를 선전하면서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우리 아가, 그래서 저는 조금 비싸더라도 XX 분유를 먹여요. 이렇게 광고를 하고 나면 값이 비싼 이 분유 대신 다른 분유를 사 먹이는 부모들은 별안간 다 자기 그 애기보다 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주 째째하고 나쁜 부모들이 되는 것이죠. 자, 오늘 광고에서는 이 deserve란 단어가 키워드인데 이 단어 얘기를 잠시 더 해보겠습니다. 사실 deserve라는 단어는 잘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안에 serve라는 단어가 들어있습니다.
SKB
그 앞에 붙은 de, de는 완전히, 제대로라는 뜻을 가진 접두사입니다.
TV 50.
그래서 deserve는 완전히 잘 봉사하다, 열심히 일하다 이런 뜻에서 열심히 잘했으니 자격이 있다 이런 뜻으로 의미가 변한 아주 흥미로운 단어입니다.
다음에는 이쪽 길 걷는 거 한번 찍어야겠다. 여름에 줄 많이 제가 아, 갈대랑길이네. 갈대랑길 한번 찍어봐야겠어.
즉 자격은 주어진 것이 아니라 열심히 일한 대가라는 서양 철학이 들어있는 단어인 것이죠.
올라갈 거거든. 아, 올라갈 걸 그랬나? 생명공원 올라가야지.
이 단어가 들어가는 중요한 영어 표현에는 you deserve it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올라가야지.
내가 다른 사람에게 뭔가를 잘해줬더니 상대가 thank you 라고 감사 표시를 하면 you're quite welcome, you deserve it 이렇게 말하면 무슨 무슨 말이야, 너 그런 호의를 받을 자격이 있어, 다 내가 잘한 덕이야 이런 뜻을 전달하게 됩니다. 상을 받은 사람에게도 you deserve it 그러면 다 내가 잘한 공로로 상 받은 것이다 하고 말하는 게 돼서 상대방을 더 칭찬하는 게 됩니다. Go on a vacation, you deserve it.
그렇지.
다 휴가가 너도 즐길 자격이 있어. 이런 말도 단순한 권유보다 훨씬 더 멋지게 들리죠. 근데 deserve가 열심히 일하다, 잘 봉사하다 이런 뜻에서 왔다고 말했는데 이것과 유사한 serve right라는 표현은 상당히 이상한 뜻이 돼서 조심을 좀 해야 됩니다. It serves you right 이렇게 말하면 있는 그대로의 뜻은 그것이 네게 참 잘 봉사한다. 그것이 네게 제대로 봉사한다. 제대로 대우한다. 이런 뜻이지만 실제 뜻은 너 그렇게 당해서 싸다. 다 내가 판 함정에 내가 빠진 것이다.
여름에 오면 좋긴 한데 그늘이 없어요, 여기는.
거봐라, 내가 어쩐가 그렇게 당할 줄 알았다. 아이고 고소하다. 너 매를 벌었다.
시원해.
이런 아주 이상한 뜻이 됩니다.
바람 완전 시원해.
그러니까 내가 그렇게 나쁜 짓을 하더니 결국 인과응보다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것이죠.
아,
오늘 애완견 사료 얘기를 하면서 애완견을 보살펴주는 수의사 얘기를 잠시 해볼까요?
계곡마루?
참고로 수의사는 통상 vet이라고 부르는데 이 vet은 줄임말이고 원래는 미국에서는 veterinarian doctor, 영국에서는 veterinary surgeon이라고 부르는 명칭이 너무 기니까 줄여서 vet이라고 하게 된 것입니다. 원래 veterinarian이라고 하면 짐을 싣고 다니던 동물을 뜻하는 단어와 관련된 표현이어서 옛날에는 말이나 소 같은 큰 짐승을 돌봐주는 일이 주 업무였었는데 이제 세상이 바뀌면서 주로 애완동물을 돌봐주는 사람이 되었죠. 물론 단어가 어려우니까 편안하게 애니멀 닥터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미국의 수의사들이 애완견 치료를 해주는 가장 흔한 병은 구토와 설사라고 하고 가장 흔한 수술은 다리의 10대 인자가 끊어졌을 때 이어주는 수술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수술 중에서 미국의 애완견 문화와 관련해서 한 가지 생각해 볼 만한 것은 애완견들이 대부분 수의사에 의해서 불임 수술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저쪽에
사실 동물들의 거세나 불임 수술은 주로 집에서 기르는 애완동물의 경우에는 개뿐만 아니라 다른 동물에게도 흔히 행해지는 수술이죠.
아, 있네,
기본적으로 미국에서는 집 밖에 두지 않고 집 안에서 키우는 거의 대부분의 애완동물은 거세나 불임 수술을 하게 됩니다. 여러 가지로 말썽을 부리기도 하고 또 분비물로 집안을 더럽히기도 하고 그래서 그렇죠.
아, 예쁘다. 이렇게 돼 있어.
미국에서는 현재 수의사에게 가서 정식으로 거세나 불임 수술을 하게 되면 애완견 한 마리 수술 비용이 약 한 35만 원 정도 합니다. 물론 값싸게 하는 저가 클리닉에서는 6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비슷하네,
완전 견얘기긴 하지만 수컷 애완견의 거세 얘기가 나왔으니 역사적으로 흥미로운 얘기를 한 가지 덧붙이자면 옛날에는 사람 남자도 거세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여기가, 되게 예뻐. 여기가 그거같이 메타세콰이어 다리 같은 느낌이다. 되게 예뻐. 이 꽃이 펴도 예쁠 것 같은데.
우리나라와 중국의 환관도 이렇게 거세를 당한 사람들이었죠.
꽃이 펴도 예쁠 것 같은데, 여기는.
궁궐 안에 여성들을 보호하려고 한 매우 비인간적인 제도였습니다.
자자자자자. 자, 하고 나서,
물론 죄를 지어서 형벌로 거세를 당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중국의 역사서 중에 가장 위대한 작품으로 꼽히는 사마천의 사기도 사마천이 거세를 당하는 궁형을 당하고 나서 긴 고통 속에서 쓴 책입니다.
물론 자신이 원해서 거세를 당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변성기 전에 거세를 하게 되면 나이가 들어서도 여성 소프라노 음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가수들을 카스트라토라고 합니다. 카스트라토는 이태리어 단어인데 현대 영어에서 거세를 뜻하는 castration하고 뿌리가 같은 단어죠. 역사적으로 중세 유럽에서는 여성들을 성가대나 합창단원에 들일 수가 없었기 때문에 이런 카스트라토들을 이용해서 소프라노 역할을 하게 했는데 이탈리아에서는 아주 흔한 일이었습니다. 성당의 성가대에는 이런 카스트라토가 많이 있었고 역사적으로 18세기 이탈리아에서는 매년 6,000명의 남자들이 카스트라토가 되기 위해서 거세 수술을 받았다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파리넬리처럼 크게 이름을 남긴 카스트라토들이 있었죠.
자, 여기서 끝. 대고성당 이제 끝납니다.
파리넬리의 일생은 1994년 파리넬리라고 하는 제목의 영화로 나오기도 했었습니다.
생명공원은 끝납니다. 여기 앞에 거리가 있어. 저기까지 찍자.
이 영화에서 파리넬리가 내 잔인한 운명 앞에 울게 하소서라고 하는 뜻을 가진 핸델의 오페라 리날도 중에 나오는 Lascia ch'io pianga, 울게 하소서, 이 아리아를 부르는데 정말 슬픔과 고통과 분노가 섞여 있는 가슴 아픈 대목입니다.
저기까지 찍자. 이렇게 저녁에 주는 거고 예쁜데 저기.
영화 속에서도 관객들이 그 가사 내용과 목소리의 충격을 못 견디고 매우 괴로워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죠. 물론 영화 속 노래 목소리는 당연히 파리넬리 실제 목소리가 아니라 테너하고 알토의 목소리를 컴퓨터로 합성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고야. 다 졌네. 다 졌네.
요즘 젊은이들이 인기와 부와 명예를 얻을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해서 연예인이 되고 싶어하는 것과 비슷하게 당시에는 음악에 소질이 있는 소년들이 앞을 다투고 거세 수술을 하고 카스트라토가 되려고 하는 상황이었죠.
아, 파란불 다 됐겠는데. 빨리 빠른 걸음 뛰어볼까? 파란불 어딨어? 아, 안 때 다녀갈 것 같은데.
놀랄 일은 우리가 다 잘 알고 있는 18세기 오스트리아의 유명한 음악가 하이든도 카스트라토가 되려고 하다가 아버지의 반대로 뜻을 이루지 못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들어간다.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역사상 최후의 카스트라토는